안녕하세요. 스치티나 도중치 이야기입니다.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. 패배를 인정합니다. 승률은 확실히 좋은데 51을 이겨도 한 번 뚜껑 열려 돈 나올 곳 없을 때까지 탈탈 다 털리네요. 오버 배당이 2배 넘어서 마틴으로 찍어먹기 오버 위주로 베팅했습니다. 이기는 날이 월등히 많았는데 한 번씩 술 먹고 분노 배타니 답이 없네요. 상한벳이 100만원이라 직장 덕분에 대출 잘 나온 게 독이었던 것 같아요. 와이프 모르는 대출 3천 정도 개미처럼 열심히 조용히 갚으며 살겠습니다. 차마 오픈은 못하겠어요. 나이 40 먹고 할 짓이 아니네요. 스트레스만 받고 실시간 하니깐 심장도 떨리고 머리도 나빠지는 것 같고 안 하면 그냥저냥 사라지는데 월급 받아도 생활비 빼고 나면 대출이자만 겨우 갚는데 쓰고 있어요. 마통 이체 한도 1,000만 원인 덕에 마통 다 털리진 않았고요. 도박 때문에 5년 이상은 더 늙은 기분입니다. 사이트 탈퇴하고 그냥 개미처럼 살겠습니다. 불면증에 두통도 좀 있고 빚 생각하니 좀 갑갑하긴 하네요. 빚 3천만 원에 평생 약점 잡힐 생각엔 오픈은 못하겠고 답답하지만 힘내봐야죠. 토끼 같은 자식도 둘이나 있는데 부끄럽지 않은 아빠가 되겠습니다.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